안녕하세요. Yobbi Queen과 함께하는 2분 힐링 시간입니다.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명상록 바로 시작할게요. 책 2, 항목 1. 하루를 배우처럼 시작하세요. 아침에 눈을 뜨면 다양한 사람을 만나게 될 거예요. 그들 중엔 무례하거나 이기적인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. 하지만 그들은 자신의 역할을 연기하는 배우일 뿐이죠. 중요한 건 내가 그 상황에 어떻게 반응할지 선택할 힘이 있다는 거예요. 화 대신 인내와 이해를 선택해 보세요. 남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다면 혼란 속에서도 평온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. 책 4, 항목 3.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것은 나의 행동뿐이에요. 타인의 행동이나 상황을 바꿀 수는 없어요. 하지만 내가 어떻게 반응할지는 내 선택입니다. 남의 부정적인 행동에 끌려가지 말고 나의 결정과 반응에 집중하세요. 우리를 괴롭히는 건 사건 자체가 아니라 그 사건을 바라보는 방식이니까요. 책 6, 항목 30. 감사하는 마음을 연습하세요. 힘들 땐 잠시 멈춰 감사할 것들을 떠올려 보세요. 나의 건강, 사랑하는 사람들, 그리고 소중한 지금 이 순간. 책 8, 항목 36. 내가 바꿀 수 없는 건 내려놓으세요. 우리는 과거를 바꿀 수 없고 미래도 통제할 수 없어요. 오직 지금 이 순간에만 내 힘이 있습니다. 결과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에만 집중해 보세요. 그럴 땐 진짜 자유와 평온을 찾게 될 거예요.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이렇게 말합니다. 내가 바꿀 수 있는 것에만 마음을 쓰고 나머지는 받아들이세요.